음.
아, 최근에, 최근에 저희 남편이 정말 화를 안 내잖아요.
뭐요, 뭐요, 뭐요. 네.
뭐 화를 내기는커녕 언성이 높아지는 경우도 정말 없는데, 어, 우리 이 화장실을 사용하는 법을 좀 다시 뭐 고려해보자.
네. 무슨 <laughs> 자세 뭘 앉아서 소변 봐라?
자세를. <laughs> 어, 네, 맞아요.
그치, 그치.
아,
그걸 그 얘기를 한 거지.
네, 우리 이 포지션에 대한 좀 규칙을 정하자.
어.
그랬더니 거기에 남편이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<laughs>
아, 테토남이네.
근데
나 앉아선 절대 못 쏴.
어,
박지성의 그 꼼틀 포인트가 있네.
어, 정말 저도 처음 봤고 여러분들이 아무도 못 본 남편의 표정이에요.
나 그건 안 돼. 예.
그러면 자기가 이 화장실을 자기 혼자 쓰겠다는 거예요.
아.
내가 관리할 테니까 자기한테 어떤 자세로 <laughs> 해결하라고 하지 말라고 진짜 정색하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웃음이 나와가지고
어. 음흠. 어. 해, 해버지 응원합니다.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, 지금. 지금 남자분들이 많기 때문에.
이렇게까지 화내고 발끈할 줄 몰라서 바로 어 그냥 그런 거 하던 대로 하라고.
예. 음. 아, 멋있다. 예. 역시 이래서 남자들이 박지성을 좋아하죠. 남자는 서서 써야지.
어. <laughs>
야, 어떻게 왜, 왜 그렇게 정색하셨어요?
아우.
그날 기분이 그랬어. <laughs>
멋있다. 그러니까 원칙도 아니야. 나 오늘 서서 쏘고 싶어. 어, 성재형도 이미 무너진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저는 그 어쨌든 화장실을 그 제 거를 따로 갖고 있기 때문에 요강 쓰는구나라고 하시는데 아닙니다. 그래가지고.